됐다!
는 패배했어요.
와, 이걸 넥슨에서 만들었다고? 지렸네.
다른 세계에서 온 침략자 벌거스.
The First Descent. 아, 캐릭터 선택이구나. 와, 캐릭터 존나 예쁘다. 와, 근데 그래픽이 미쳤네, 이거 진짜. 와. 더블 점프 할 수 있다는데? 어, 그러네. 어, grappling 발사? 아, 오케이. 아, 또, 씨, 아줌마 눈뽕이, 씨.
당신과 나는 철의 심장이 필요해요.
어, 약간 총기 사운드가 컨트롤 눌러 할 수 있어. 아, 오케이.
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와, 사람 존나 많네? 와, 이거 봐.
연결된 모양이군.
그래픽 봐. 와, 이거 뭐야?
네, 안내자.
어? 커스터마이징 있다! 야, 무기 스킨도 있어. 와, 따 이거지! 그렇지. 이런 게 다 있어야 돼요. 연구를 통해 새로운 계승자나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돈 주고 안 사도 이 골드랑 이 재료를 모으면은 뽑을 수가 있다. 무기도 만들 수 있고요. 전설 무기. Ultimate Bunny는 뭐냐? Ultimate Bunny랑 그냥 bunny랑 차이점이 뭐야? Holy shit. 왜 ultimate인지 알겠네. 배틀 패스가 오백 원, bunny가 삼백 원. 오백 원에 만 원이네. 그럼 아까 오천. 야, 저거 Ultimate Bunny, 씨! 십만 원이다, 이씨. 그러면 싸, 쌈마이 한 번만 사볼게. 이거. 이만 이천 원짜리. 퍼스트 디센던트 결제 인증을 하셔야 합니다. 음, 개소리야, 이게. 아니, 돈 두 번 빠져나갔는데? 아니, 충전을 했는데, 이 개새끼들아, 내 이 게임에 충전이 안 되냐고. 내 돈 내놓으라고, 이씨. 활의 심장 이거 뭐고요? 내 돈 그냥 내놓으라고, 씨. 아, 칼리, 칼리버 지급 및 drops 보상 지급 지연 현상 안내. 현재 퍼스트 디센던트 오픈, 아, 뭐, 뭐시기 합니다. 칼리버 결제 시 보관함에 칼리버 지급이 지연되는 현상. 어, 줬다.
됐다. 어, 이러면 버니 되는 거야, 나도? 아, 현질 할 필요도 없네, 이거. 이거 모아가지고 계승자 만들면 돼요? 됐어. 응, 너 안 해. 아, 십 렙으로 되네. 오, 오, 이거지, 씨. 아, 템은 그대로네. 자, 이제 버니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 이거지, 씨. 아, 난 무조건 버니. 존나 빨라. 아, 제다이. 어! 야, 제다이 존나 세! 일겨.
벌거스 우두머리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조우시 즉시 처리를 바랍니다.
아, 저기요.
적
근데 내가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데 버니가 별로야, 진짜로. 뭐 나중에 레전더리 무기를 뭐 맞추면 모르겠지만 광속질주 이거 딱 하나만 좋아해. 봐봐. 아, 패시브가 아군을 구출하는 시간이 대폭 감소.
내 코는 너희가 다치지 않는 거야.
구조된 아군은 추가 처방 효과. 최대 체력이 백이십 퍼센트 늘어난대.
그러면 내가 귀찮을 일이 없거든.
십, 십 초 동안. 개사기예요, 그냥. 파티에 엔조랑 유진이 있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그 거신 잡을 때 보면 탄 딸리잖아. 가가지고 탄 채워줘. 그 다음에 이제 쉴드 회복해.
지원 아니겠어?
그러니까 엔조 유진이 있다. 끝난 거죠. 아, 프레이나 한번 사고 싶은데 한번 사볼까?
살고 싶,
얘랑 거 사봐.
살고 싶어.
존나 예쁘잖아.
그럼 내 말 잘.
이거 사볼까? 에라이 거 사버려. 아, 머리만 이렇게 할 수 있네. 아, 야, 바디는 빼. 와, 존나 예쁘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프레이나 한번 키워볼게요. 근데 이게 무기랑 끼는 거는 공통이어가지고 상관없어. 레벨업 금방 해.
제레미가
거신.
궁금하시.
와, 사십사인데요? 에라이 모르겠다. 권장 속성 저항력 냉기 천육백 찍을 하는데?
어, 쉣, 어, 쉣! 다 나가는데요? 이 새끼들아! 어, 스벌. leveling을 더 해야 되나? 아니, 근데 지금 보면은 사십 대란 말이야. 아니, 근데 냉기 저항을 천을 맞추라는데 냉기 저항을 천을 어떻게 맞추냐고. 권장 속성 저항, 냉기 속성 저항 천육백. 진 천육백 어떻게 맞춰, 씨. 얘를 잡아야지 정상인데. 때리고 있니, 얘들아? 와, 깨비. 어, 이거 깰 것 같은데? 좀만 더 하면 깰 수 있겠다. 그냥 다 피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어글자 빼고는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바로 살려야 돼. 와, 여기 있다가 이거는 딜이 부족한가, 이게. 에라이 거, 씨. 십 분 꽉 채우면 이거 깨겠다, 이거. 와, 아, 저기요. 아, 저 못 봤어, 씨. 옥수수 씨! 옥수수 씨 지금이야! 나이스. 에, 부파, 부파. 나이스. 야, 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 아, 띠발, 또 나였어. 아우, 개새끼. 아니, 어그로는 왜 나만 걸려, 이씨. 깬다, 이거, 씨. 나이, 깼다, 이씨. 와, 이걸 깨네, 씨. 와, 존나 빡세네, 이 새끼. 저 새끼 혼자 뒤에서 개신났네?
공중 정찰을 떠났습니다. 루나 물론 벌거스들이 이동할 때 느껴지는 특유의 노이즈도 듣고 있다고 하고요.
얘 빵댕이밖에 안 보여요, 지금. 어그로 개지리네, 쟤.